SDA 앙상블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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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DA 앙상블은
저에게 이 앙상블은
네, 앙상블은 저에게 있어서
SDA 플룻 앙상블이란 저에게
큰 희망이고 꿈이었었어요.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
어, 집과 같고 가족과 같은 곳이거든요.
봄입니다.
저한테 활력소입니다.
소속되어 있다는 소속감을 저에게 주고
앙상블 그 자체입니다.
제자가 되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희망을 전달하는 하나의 메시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저의 생활에 즐거움과 힘을 주는 어, 에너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힘들고 지친 제 삶의 작은 쉼인 것 같아요.
저에게 힐링이에요.
삶에 지치거나 힘들 때 SDA 앙상블에서 함께 즐거운 사람들과 연습하고 나면 어, 저의 그런 메마른 갈증이 풀어지는 것 같아서 저에겐 사막의 오아시스 같아요.
어, 봄은 우리가 어, 많은 희망을 꿈꾸는 계절이죠. 이 앙상블을 통하여 저는 많은 희망을 꿈을 꾼답니다.
음악을 사랑해서 그 한 단체에 모여서 그 안에 음악을 사랑하고 또 그 안에서 인간적인 사랑을 나누고 있기 때문에 저에게는 앙상블 그 자체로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힐링은 곧 치유를 뜻하는데요. 제 삶에 어, 지치고 힘든 부분을 치료할 뿐 아니라 또 다른 에너지를 늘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자존감이라 할까 이런 거를 높여주는 그런 거가 될 것 같아요. 저한테 그 앙상블은.
그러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제각기 다른 캐릭터를 가지고 모여 있기 때문에 어, 분명히 서로 인내해야 했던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 또 함께 있어서 더 의지가 되고 더 행복했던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분명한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함께 했던 부분에 있어서 저에게는 그런 제자가 되어가는 과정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어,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 속에서 저희가 모두 모여서 이렇게 하모니를 만든다는 것은 활력소 그 자체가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 삶에 있어서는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은 일을 하고서 집에 돌아갔을 때 집안에 들어가자마자 느끼는 게 편안함이고 안락함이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느끼잖아요. 그리고 가족은 그 가족한테 서로에게 꿈을 꾸게 하고 응원을 해주고, 제가 느끼는 것도 이 앙상블에서 똑같은 거예요.
앞으로 SDA 앙상블이 더 활발하게 활동해서 어, 이 서울 근교뿐만 아니라 저쪽 지방까지도 저희가 부르면 한 걸음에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춘 앙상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저희가 플룻으로서 연주를 하고 또 그 연주를 듣고 감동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더 음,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임이 어, 오랜 시간 동안 쭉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요즘에 세상이 너무 팍팍해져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일이 쉽지 않은데요. 저희들 모임으로 인해서 어려운 사람들이나 어려운 아이들에게 작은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희 음악을 듣는 모든 분들의 가슴이 뜨거워져서 어, 그 뜨거워진 가슴으로 인해서 옆에 사람을, 주위 사람을 더 한 번씩 더 둘러보고 그 가슴으로 인해서 사랑을 더 나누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뿐 아니라 외국 각지에도 저희 앙상블 같이 할 수 있는 여러 단원들이 생겨서 꼭 만나서 못하더라도 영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같은 기쁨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말로, 언어로 전달할 수 없는 것들을 우리 음악으로 이 앙상블 팀들이 어, 많은 이들에게 영원히 저희가 힘 닿을 때까지 어, 활동을 함으로써 심어줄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연주를 하고 싶습니다.
자신을 높이기보다 달란트를 가지고 더욱더 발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더 이 음악을 사랑하고 사랑해서 지금 자라오고 있는 모든 학생들과 또 그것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이 더욱더 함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딱 한마디로 어두운 곳에 빛이 되어줄 수 있다면. 네. 저희가 가진 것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물론 저희가 음악으로 하나가 되었지만 저희가 젊음도 있고 그리고 시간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투자를 해서 그러한 따뜻함이나 저희가 가진 많은 것들이 어, 없는 부족한 그런 분들에게 가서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도 음, 한 도울 수 있구나, 나도 한 부분이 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귀하다는 거죠. 우리 음악을 듣는 사람이나 아니면 함께 연주하는 사람이나 네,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음, 제가 이 앙상블을 집과 같고 가족과 같다고 한 것처럼 저의 음악을 듣는 여러분들이 제 마음과 같이 그런 똑같이 그런 느낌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게 제 바람이에요. 저희가 연주 활동도 하지만 여러 가지 이제 봉사 활동도 하고 있고 앞으로 더 그런 것들을 많이 할 계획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면서 만나는 사람 한 명 한 명한테도 모두에게 편안함을 주고 꿈을 꿀 수 있게도 해주고 여러 가지 따뜻함을 줄 수 있는 앙상블이 됐으면 좋겠어요.
많은 플룻의 달란트를 가지신 많은 분들이 어, 이 앙상블에 많이 동참해 주셔서 우리가 이 플룻의 아름다운 소리를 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희망을 전하는 그런 앙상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혼자서 무엇을 한다는 것은 음, 오만일 수도 있고 또 어리석은 행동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큰 힘을 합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다는 것, 이건 나에게 참으로 큰 희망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매주 모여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또 서로 정도 나누고 느끼면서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앙상블 연습은 큰 희망입니다. 꿈입니다. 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이 땅에서는 기뻐함을 입은 자들의 큰 축복인데, 음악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부터 허락해 주신 우리들의 특권이거든요. 우리가 또 여러 가지 악기가 있지만 그중에 플룻을 불 수 있다는 것, 이것을 일컬어 천상의 소리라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보다 둘이 모였을 때 더 큰 소리이고 또 둘이보다 셋이 모였을 때 더 아름다운 화음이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연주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 지상과업에서 맡겨주신 것은 음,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음악으로서만은 실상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룰 수 없다고 생각해서 우리가 모여서 음악과 더불어 또 우리 이웃에 널리 가난하고 병들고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큰 사업가도 아니고 많은 돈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의 작은 마음들이, 따뜻한 마음들이 그들에게 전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 큰 일을 힘쓰고자 함으로 인해서 앙상블이 모였습니다. 예. 제가 단원들에게 바라는 것은 실상은 이 세상 삶이 너무 바쁘고 복잡하고 나를 위해서만 살지 실상은 이웃을 위해서 투자를 한다는 것이 힘들어요. 그러나 우리가 모여서 연습하는 시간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겨주실 거고 그것에 대한 또 충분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이는 모든 시간들을 즐거움으로 또, 음, 많이 할애해서 연습할 수 있게 하면 좋겠고, 우리가 또 그냥 아무나 하는 그런 음악이 아니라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음악, 그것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구체적으로 돌아봤을 때 너무 불쌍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진 것이 많지는 않지만 나의 주머니를 터는 그 자비함을 예수님의 뜻대로 배워서 내 주머니를 털어야만 남의 주머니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모인 힘을 가난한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돕는 일들을 하고 싶습니다. 음악은 실상은 보이지 않는 큰 힘이 있어요. 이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기쁘게 할 수도 있고 슬프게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의 음악이 모든 사람에게 정말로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리고 힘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음악이 되었으면 합니다.